자, 한번 스피드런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척척척. 어여, 야, 씨, 씨. 이러면 안 돼, 이러면 안 돼. 손 꼬이면 안 돼요. 여기서 뛰어요. 오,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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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치워, 머리 치워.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 해서 올라가지고요. 여기서 바로 오른쪽에 벽 타고 올라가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오른쪽 끝에 벽을 타고 올라가 주신 다음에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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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해서 넘어가 주십니다. 그 다음에 벽타기 할 필요 없고 여기서 벽타기에서 올라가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바로 떨어져 주십니다. 바로 떨어져 주셔가지고 여기서 여기를 벽타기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정도 해주고 올라가 주신 다음에 여기 끝을 잡고 하나, 둘 해서 타고, 오야, 내려, 내려, 내려 가주신 다음에 점프, 점프 해서 오, 이렇게 끼면 안 돼. 끼면은 시간 낭비가 크단 말입니다. 여기서 넘어가 주신 다음에 여기서 중요합니다. 여기서 점프, 점프. 나뭇잎에 안 걸릴 정도로 빠르게 뛰어줍니다. 점프, 점프, 점프. 계속 뛰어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나무가 앞에 있을 정도까지 뛰어주신 다음에 여기서 왼쪽으로 꺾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 주신 다음에요. 여기서 이 구멍이 안 빠질 정도로 뛰어가지고 이렇게 뛰어주시면은 바로 엔딩을 볼 수 있습니다.